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여러분, 구월 첫째 주 한 주 정산하러 왔어요. 오늘은 구월 육일이고요. 딱 일 일에서 육 일까지의 딱 육 일 지출을 끝으로 오늘도 무지출을 목표로 하고 정산을 하려고 합니다. 구월 첫째 주부터 이제 가계부를 쪼이기로 했는데, 어, 지출이 좀 예상하지 못하게 또 지출이 많이 발생이 되어서 오늘 충격을 조금 <laughs> 매주 제가, 어, 좋은 영향력과 또 가계부와 절약을 열심히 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드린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어, 저도 사람인지라 또 팔월에 너무 많은 지출이 있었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또 줄이려고 보더니 또 제 씀씀이가 그렇게 한 번에 막 줄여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습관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laughs> 말이 길어졌네요. 그럼 바로 이제 첫째 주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할 말도 없지만 <laughs> 가계부 한 주 기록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부터 육 일까지의 이제 첫째 주 기록이고요. 어, 이제 여성용품을 구입을 했어요. 저는 이 여성용품을, 어, 뭐 조금 조금씩 뭐 한 팩씩 이렇게 구입을 하진 않고요. 이제 박스채로 한 다섯, 여섯 개 이렇게 들어있는 박스채로 구입을 해서 조금 쟁여두고 좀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래서 이만 삼천백 원의 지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딸님이 목걸이 선물을 또 해주고 싶고, 어, 또 속옷도 좀 예쁜 걸로 선물을 해주고 싶, 좀 편한 걸로 이렇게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 또 이제 저희 목적 지출에 있는 그 아이들 챌린지에서 지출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이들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와서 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삼백오십 원 지출을 했고, 또 헌금으로 천 원 나갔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화 한 켤레 더 구입해서 삼천 원 지출이 있었고, 트레이더스를 또 갔습니다. 이날 이제 구월 삼일이죠. 어, 원래 이제 그 포인트가 롯데카드 이벤트 포인트가 팔월 삼십일 날 입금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 상품권을 이제 구입을 하고 그 포인트로, 그래서 남편이 이제 저희 울산에 있는 이마트에 가서 상품권 교환을 해왔습니다. 총 사십만 원을 상품권을 교환을 해오고 이제 카드를 해지를 해, 해지를 하고, 어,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상품권이 좀 이렇게 남편 손에 몇 번 쥐어주고 저한테 전달받고 하니까 그래서 트레이더스를 갔습니다.
트레이더스 한 번 가기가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맛들이면 계속 갈 것 같아요. <laughs> 어, 여튼 트레이더스를 또 가서 이번에는 저번 이제 식량 채우기가 아니기 때문에 방학도 끝이 났고 해서 정말 필요한 것들만 이제 꼼꼼히 보고 조금 담아봤어요. 그렇게 해서 목표를 이십만 원으로 이십만 원 상품권만 딱 쓰자라고 갔는데 이제 영양제랑 식품이랑 다 같이 구입을 하니까 이십만 원이 조금 넘었어요. 그나마 이제 식품만 십팔만 칠천팔백구십 원이고 영양제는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출을 했고요. 이것 때문에, 음, <laughs> 뒤에 카테고리별 이제 잔액을 보시면 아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딸내미 여드름 패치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천 원 해서 총 첫째 주의 지출은 이십칠만 오천삼백이십 원입니다. 많이 썼죠? 그냥 이렇게만 봐도 부식비 다 나갔고, 어, 부식비 모자라서 외식비 다 썼고, 생활용품도 다 썼을 것 같고, 영양제 보니까 건강도 다 썼을 것 같고, 그렇죠? 음. 한번 카테고리 잔액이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밥 간식에는 잔액이 당연히 없고요. 영수증만 딸, 딸랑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십일만 팔백칠십 원 나왔고요. 무엇을 구입을 했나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는 이제 카스테라 빵 두 개, 그리고 양배추, 그리고 망고, 초코크림, 치킨 소스, 롤케이크, 크림스프, 블루베리, 어, 소고기, 사-, 그리고 훈제 삼겹살, 고등어, 어, 영양제. 몇 개 다 담은 것 같진 않은데 이게 그 양이 크다 보니까, 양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금액이 나왔고요. 어, 집밥 간식이 구만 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외식은 안 할 거다 해서 외식비까지 합쳤고요. 그래서 구만 원에 외식비 오만 원까지 합쳐서 십사만 원 여기서 모두 지출을 했고요. 나머지 한 사만 얼마는 이제 기타 예비비에서 가지고 와서 지출을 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토-, 트레이더스에서 지출한 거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영양제 부분만 이제 뒤에 이제 건강 비용에서 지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음, 뭐 생활 비용에도 세-, 여성용품을 다 썼기 때문에 잔액이 없고요. 병원 약제도 영양제를 모두 구입했기 때문에 잔액이 없습니다. 그리고 잔액이 없을 뿐더러 영양제가 이제 오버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목적저축에 있는 건강 비용에서 만 원을 가지고 와서 같이 이제 정산을 했고요. 이제 가지고 온 비용에서 이제 남은 게 육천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적저축으로 들어갈 거예요. 얘는. 이렇게만 이번 주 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타 비용도 얼마 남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건강도 목적저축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첫째 주라서 기타 예비비에서 꺼내 쓸 수 있지만 다 써버 이게 조금 마음이 든든하라고 있는 건데 이게, 어, 트레이더스 덕분에 마음이 쪼달릴까봐 차마 건강비용 부족한 금액까지는 이렇게 꺼내 쓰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므로 <laughs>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남은 잔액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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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비었습니다. 목적저축에서 가지고 와서 남은 잔액뿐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목적저축에서 가져온 잔액이라도 채워보도록 할게요. 육천 원 어디에 넣어주면 좋을까요? 그러면 오늘로 스타트를 끄는 겨울방학 저축 박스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그냥 육천 원 모두 여기다 넣어주고 정산을 끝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천 원, 오천 원. 그쵸, 웃기죠? 제가 구월부터 여러분 쪼야요! 이래놓고 다 써버렸어요. 아, 그 상품권을 이마트 상품권으로 교환을 하는 게 아니었나? <laughs> 그래도 식비에 제가 조금 고등어도 구입하고 소, 소고기도 구입하고 돼지고기도 구입하고 영양제도 구입하고 조금 나름 뿌듯한 쇼핑이었다고 저는 그나마 좀 토닥였다, 토닥였어요. 저 자신을. 남편에게도 계속 나 생선 구입했다 <laughs> 얘기하고 허튼데 안 썼다. 그리고 열심히 먹으면 되니까 이제 집밥 해 먹을 때 고등어도 굽고 소고기도 굽고 하면 되니까. 음. 이렇게 육천 원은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쪽으로 이렇게 저축 박스에 육천 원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끝이 났습니다. 그럼 또 첫째 주에 있었던 부수입을 가지고 올게요. 음, 첫째 주에 있었던 부수입은 얼마일까요? 세어보도록 할게요. 만 원, 아, 십만 원이죠. 십, 십오, 십오만 원에 일, 이, 삼, 사, 사만 원에 일, 이, 삼, 사, 사천 원까지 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그 이벤트, 카드 이벤트로 이제 발급받은 상품권 이십만 원 있잖아요. 그 이십만 원에서 남편이랑 저랑 이제 연회비 나갔던 부분 이제 환급받고 이제 지출된 비용을 제한 금액이 이제 수입이 십팔만 원 좀 넘더라고요. 그래서 십팔만 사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또 만 원은요, 어, 저희가 어제 또 옷을 하나 판매를 했습니다. 중고거래로 만 원의 수입이 생겼고요. 그래서 십구만 사천 원 이제 부수입으로 넣어줄 거예요.
구월 첫째 주 십구만 사천 원입니다. 스타트가 좋아요. 음, 한 번에 모두 넣어주도록 할게요. 십구만 사천 원 모두 들어가고 이렇게 부수입 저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금방 끝이 났죠? 부수입까지? <laughs> 그럼 이제 또 구월 둘째 주 예산 채워보겠습니다. 구월 둘째 주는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일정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 집은 이제 아이들이 개학이기 때문에 학교를 또 열심히 보내야 되고, 어, 각자의 일터에서 또 열심히 일도 하고, 음, 그렇게 또 한 주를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월 둘째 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제 칠 일부터 십이 일까지의 또 육 일 기간입니다. 예산은 똑같이 십팔만 원 채워줄 거고요. 한번 세어볼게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만 원입니다. 아, 둘째 주에 나름 이제 목표를 세운다면 열심히 집밥을 해먹자라는 목표를 세우고요. 어, 첫째 주에 탕진잼을 재미있게 했으니, 어, 둘째 주는 잔액을 오만 원 이상 남겨보도록 목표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액 오만 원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집밥에 구만 원. 집에 우유가 지금 다 떨어져서 우유랑 시리얼 정도? 그리고 양파, 약간 채소 조금 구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만 원. 배달 외식은 첫째 주에 배달 외식이 없었기 때문에 잘하면 있을 것 같고요. 생활 비용에 이만 원. 생필품도 살 게 있나? 음, 일단은 계획은 없습니다. 병원 약제 이만 원. 아, 병원 약제는 이제 제 그 게보린이랑 타이레놀 진통제를 조금 구입을 할 예정이에요. 음, 그리고 기타 예비비의 잔고가 현재 사만 육천 원 들어있네요. 이거는 최대한 건드리지 말자. 건드리지 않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십팔만 원 채워주었고요. 이제 둘째 주 또 잘 지내봐야죠. 여러분들도 한 주 정산, 어, 빠르게 해보시고, 음, 무지출을 목표로 하루하루를 이제, 어, 절약하면서 다시 이제 느슨해진 소비를 확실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